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빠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엑셀로 가계부를 관리하시지만 체계적으로 자산을 관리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바로 통장의 입출금 내역으로만 관리하는 단식부기의 한계로 인해서 그런데요. 이번 강의에서는 체계적인 자산관리를 위한 단식부기와 복식부기의 차이점을 오 분 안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무에서 발생하는 회계의 대부분은 현금의 흐름을 기준으로 한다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은 이제 실무에서 발생하는 대부분의 복식부기를 작성하실 때 정말 편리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은 단식부기랑 복식부기로 나누어지는데, 단식부기는 이제 흔히 가계부를 이제 개인이 많이 쓰시게 되고요. 그리고 복식부기는 기업에서 관리하시게 되겠죠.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 자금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통장을 쪼개서 관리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월급을 받는 메인 통장이 있고요. 그 통장에서 일부분은 생활비 통장 또는 일부분은 경조사비 통장, 여가비 통장 이렇게 나누어서 관리하게 되면은 어 조금 더 좀 번거로운 게 있겠지만 자금을 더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복식부기는 우리가 통장 쪼개기로 관리하는 것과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렇게 통장을 여러 개로 쪼개서 현금을 받아오면은 거기에 대한 자산 통장 또는 부채 통장, 재고자산 이런 식으로 통장을 여러 개로 쪼개서 관리하는 게 복식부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회계장부는 현금의 흐름을 기준으로 작성을 한다 라는 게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돈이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는 매출이 되겠습니다. 뭐 월급이 들어오거나 또는 건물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은 월세 수입이 들어오거나 수익이 잡히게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돈이 나갈 때에는 비용을 쓰게 되겠습니다. 뭐 햄버거를 사 먹거나 또는 회사 운영을 위해서 어떤 물품을 사거나 비용을 지출하게 되겠죠. 또는 이 비용 외에도 자산이 증가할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자동차를 구매했을 때 짧게는 오 년, 길게는 십 년 정도 길게 쓰는 자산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자산을 증가할 수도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또는 두 번째로는 재고를 관리할 수도 있겠죠. 우리가 뭐 커피숍을 운영한다라고 하면은 커피숍에서 쓰이는 우유를 구매해 오거나 이렇게 재고를 구매하는 경우도 자산이 증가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단식부기로 관리하게 되면은 어, 한 가지 문제가 생겨요. 뭐냐 하면은 이 단식부기는요, 거래를 한 가지 측면에서만 고려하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현금의 흐름만 보여줘요. 그러다 보니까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이 우리의 수입이거나 또는 지출만 발생한다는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근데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우리가 돈을 쓸 때 다양한 상황이 발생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보험을 가입한다거나 또는 대출을 받아온다거나 이런 다양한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단식부기만으로는 거래외의 모든 측면을 표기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제가 십이월 일일 날 적금을 가입했어요. 그리고 적금을 가입한 금액은 삼백만 원입니다. 근데 이거는 지출이 아니죠. 그쵸? 이건 비용 처리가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또 다른 투자 상품에 내 돈을 투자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금액은 투자 자산이죠. 적금이라는 투자 자산이 내 자산이 증가한 게 되는 거예요. 또는 두 번째를 볼게요. 백팔십오만 원짜리 컴퓨터를 구매했어요. 일반적으로 컴퓨터를 구매하게 되면 우리가 못해도 이 년에서 삼 년 정도는 길게 쓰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이 컴퓨터를 구매한 것도 재고자산이라는 별도의 자산이 증가한 걸로 볼 수도 있겠죠. 자, 또 다른 예제로는 사십일만 팔천 원을 자동차 할부금으로 냈어요. 자, 그러면은 이거는 비용으로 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할부금이라고 빚을 진 거죠. 부채금이 있는데 그 부채금을 갚은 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거는 비용으로 처리하는 게 아니라 내가 기존에 갖고 있던 부채를 줄이는 금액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겁니다. 우리가 각각의 가계부를 단식부기로 관리하게 되면은 일반적으로 입금은 수입으로 관리를 하고요. 출금은 비용으로 관리하게 되는데, 이렇게 단식부기로 관리하게 되면은 수익과 비용만으로 보기에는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단식부기만으로는 관리하기가 어렵다는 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돈이 들어오고 나갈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수익과 지출의 측면을 벗어나서 또 다른 측면이 있다는 거죠. 돈이 들어오면은 그만큼 자산이 감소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컴퓨터를 갖고 있었어요. 컴퓨터를 구매했는데 중고 컴퓨터를 팔았어요. 그 돈을 받게 되겠죠. 근데 그러면서 동시에 내가 가지고 있던 컴퓨터가 팔린 거예요. 내 자산이 감소가 된 게 되겠죠. 자, 또는요, 내가 돈이 들어왔어요. 근데 그 돈을 대출받은 금액일 수도 있겠죠. 그만큼 부채가 증가하는 게 되겠습니다. 돈이 나갔어요. 그러면은 뭐 햄버거를 사 먹었거나 이런 식으로 지출 처리할 수도 있겠지만, 돈이 나가면서 내가 자동차를 구매했을 수도 있겠죠. 돈이 나갔지만 그만큼 내 자산이 증가한 게 되겠고요. 또는 내가 기존에 갖고 있던 자동차 할부금을 갚을 수도 있는 게 되는 겁니다. 아까 단식부기로 관리하게 되면은요, 이런 식으로 입금과 출금에 따라서 그냥 그 현금의 흐름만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돈이 입금되고 출금된 금액만 볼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잔액이 팔십사만 구천 원이 남았다라고만 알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관리하는 것보다도 복식부기로 관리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관리할 수가 있게 됩니다. 돈의 입금과 출금이 일어났어요.
이렇게 현금의 흐름이 발생을 하면서 발생한 흐름이 자산이 바뀐 것인지 또는 비용이 발생한 것인지 부채가 변동된 것인지 또는 수익이 발생한 것인지 이런 식으로 복식부기로 관리하시게 되면은 최종적으로 내가 갖고 있는 금액은 팔십사만 구천 원이고 거기에 대해서 발생한 별도의 통장들이죠. 비용 통장, 수익 통장, 자산 통장, 부채 통장에서 각각의 금액이 얼만큼 발생했는지 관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단식부기라는 거는 우리가 은행에서 통장 내역을 다운받으시면은 이렇게 입금과 출금으로 구분돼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이렇게 비고가 적혀 있을 거예요. 그 금액이 입금과 출금을 발생한 게 그게 뭐 컴퓨터 학원에서 쓰인 건지 또는 편의점에서 쓰인 건지 이렇게 비고가 적혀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은행에서 다운받는 단식부기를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복식부기로 어떻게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단계별로 알아볼 거예요.